안녕하세요. 잡다한 이야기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제8편 소방계획 수립 시작하겠습니다. 제1장 소방계획의 수립. 크게 나올 만한 게 별로 없어서요. 이 개념 같은 거 이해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소방계획의 개념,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응 복구함으로써 인명 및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소방계획이란 위험관리 계획이다. 위험관리 계획. 위험관리 이 정도 알면 되시고요. 보시면은 작성 근거 넘어가겠습니다. 주요 내용. 주요 내용은 이렇게 있는데 다 읽어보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주요 원리. 주요 원리는 이 정도만. 종합적, 통합적, 지속적. 주요 원리, 종합적 안전관리, 통합적 안전관리, 지속적 발전 모델. 여기 보시면은 뭐 세부적으로 뭐 plan, do, check, act가 있는데요. 이게 기출문제에서는 나오기는 하는데 시험 문제에서는 굳이 안 나오기 때문에 한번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종합적, 통합적, 지속적 발전 모델, 이것만 보시면 되고요. 소방계획의 작성 원칙 총 4가지가 있는데요. 4가지는 한번 다 기초적인 거기 때문에 보고 외우시면 돼요. 실현 가능한 계획, 당연히 실현 가능해야겠죠. 관계인의 참여, 관계인의 참여, 관계인의 참여, 그리고 계획 수립의 구조와 실행 우선, 이 정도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소방계획의 수립 시기 및 절차. 언제 하냐? 수립 매년 4, 4분기 해서 1월 1일부터 시행. 4, 4분기에 작성을 하고 1월 1일부터 시행하는 거예요. 이렇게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들은 크게 설명해 드릴 게 없어서 읽고 넘어가시면 돼요. 소방계획의 구조 및 작성 방법 마찬가지로 읽어보시면 됩니다. 네. 자위소방대 및 초기 대응체제 구성 운영. 여기에서는 자위소방대 개념 중에 골든타임이 나오죠. 골든타임 화재는 5분, CPR은 4에서 6분인데 4분 안에 해야 됩니다. 4분 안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관련법, 예, 자위소방활동. 자위소방활동의 구분 내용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상연락, 초기소화, 응급구조, 방호안전, 피난유도. 크게 어려운 건 없죠, 다. 이 부분은 어려운 게 거의 없습니다. 다만 여기에 보시면은 자위소방대 구성에서 이 표를 보시면은 타입 1, 2, 3가 있는데요. 여기는 3는 1급하고 특급이 해당이 되고요. 1은 2급, 3급인데 편성대원이 10인 미만인 사업장, 여기는 10인 이상이죠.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1급 타입 1, 2, 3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지휘통제팀이 있습니다. 지휘통제팀. 전부 다 지휘통제팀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인원에 따라 이제 현장 대응만 할 수도 있고, 여기에서는 응급구조팀을 또 만들 수 있고, 필요에 의해서 뭐 특급 이상은 하나의 팀을 더 개설할 수 있고 이렇습니다. 구분을 하실 때 타입 1은 10명 미만, 타입 2는 10명 이상, 타입 3는 1급과 특급 해당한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 말씀드렸던 게 타입 1 보시면은 초기 대응 체계, 지휘통제팀, 현장 대응팀. 타입 1은 딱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타입 2에서는 현장 대응 조직이 이 부분 비상연락팀, 초기 소화팀, 피난유도팀. 타입 1과 2의 차이점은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기출 문제들 보면 이거 마킹 처리돼서 자주 나옵니다. 비상연락팀, 초기 소화팀, 피난유도팀. 타입 3는 이제 큰 건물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뭐 응급구조팀, 방호안전팀 이런 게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자위소방대 인력 편성에서 여기도 상시 근무하는 사람 위주로 편성을 해야 되고요. 각 팀별 2명 이상, 팀장이 1명 있어야 되고요. 각 팀별은 2명 이상. 그리고 대장과 부대장을 지정하는데, 대장은 여기 기출문제 꽤 나와요. 대장은 소유주예요. 소유주 아니면은 그 대표자, 법인의 대표자. 여기 나왔죠. 소유주나 법인의 대표, 관리 책임자. 이 사람들이 대장이에요. 그리고 소방안전관리자는 부대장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는 부대장. 기출문제, 소방안전관리자가 대장이라고 종종 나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팀원 넘어가고요. 초기 대응체계 인원 편성, 요 부분 외우셔야 돼요. 이 부분은 시험 문제 한번 나왔습니다. 어떻게 나왔냐? 요거에 이제 수치를 좀 바꾸죠. 뭐 이거 2명이다, 3명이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 거고요. 이거는 비상시 근무한다 이렇게도 말을 바꿀 수 있습니다. 상시 근무자예요. 1명 이상입니다. 초기 대응 체계에서. 평상시에는 종합방재실은 몇 명이 근무해야 되죠? 3명입니다. 3명. 근데 초기 대응 체계에서는 1명, 종합방재실 1명 이상 근무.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헷갈리겠죠. 보통 사람들이 3명이라고 알고 있을 텐데 1명이라고 하니까 아 이게 틀렸다 하고 체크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렇게 많이 나오겠죠. 요 부분 꼭 한번 다 읽어보세요.
여기 다수 소방 대상물 적용 기준, 소방 안전관리자를 두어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이 둘 이상 있고 그 관리 관한 권한을 가진 자가 동일인인 경우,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여기서 조항을 만들어 놨어요. 안전관리자를 두어야 하는 특정 대상물이 둘 이상 있고 그 관리 관한 권한을 가진 자가 동일인인 경우 이를 하나의 특정 대상물로 본대. 하나의 특정 대상물로 보되 안전관리자를 한 명만 선임을 할 수 있어요. 한 명만. 한 명인 경우 그거를 가장 급수가 높은 특정 대상물로 본다. 그러니까 특급, 1급, 2급이 한 부지에 같이 있어요. 그런데 특급과 1급은 동일인이에요. 그러면은 안전관리자 특급 한 명이 이 두 개를 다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급이 두 개를 한 명이. 그러니까 소유자가 동일인인 경우. 근데 여기에 2급 건물이 있는데 2급 건물은 아들 거예요. 이거는 아빠 거고 아들 거예요. 근데 가족인 건 맞지만 소유주가 다르죠. 그러면 여기는 2급 안전관리자를 별도로 선임을 해야 돼요. 여기는 특급 한 명이 전부 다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 2급은 2급을 별도로 또 다시 선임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넘어가겠습니다. 훈련 실시. 훈련 실시 이거 예전에 나왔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주간, 피난훈련의 주간, 그리고 종합훈련 요 표만 보자고요. 나머지는 다 뭐 10월이니까 제실, 자위소방대와 제실자는 동일합니다. 근데 여기서 다른 거는 주간의 시기가 4월이다. 종합훈련은 10월이고 피난훈련은 주간과 야간이 있는데 야간은 동일하게 10월이고 주간은 4월이다. 뭐 요 정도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훈련 기록지 작성.
네, 여기도 보면은 모든 거를 다 2년간 보관이에요. 2년간 보관. 화재 대응 및 피난. 화재 대응 및 피난. 뭐 불이야 외친다, 화재 신고한다, 비상 방송을 한다, 대원 소집 및 임무를 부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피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인 건데, 엘리베이터는 이용하면 안 됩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엘리베이터는 이용하면 안 돼요. 엘리베이터 이용 금지. 뭐 이 정도만 보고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피난 실패 시 행동 요령. 다 읽어보시면 됩니다. 크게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읽어보면 아, 이거구나 하고 넘어갈 정도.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재해약자 요 부분 다 읽어보셔야 되는데요. 이번 시험에 나왔습니다. 재해약자 어떻게 하는지. 재해약자는 어떤 게 나왔냐면요. 다 읽어보시면 되는데 요번에 시험에 나왔던 문제가 이 지체장애인에 대해서 나왔어요. 지체장애인. 지체장애인 경우 2인 1조 이상, 2인 1조로 이제 지체장애인을 보조를 해야 되고요. 뭐 이동장애인도 있고 청각장애인도 있는데 이번에 시험은 지체장애인이 나왔어요. 어떤 게 나왔냐면은 잠시만요. 설명하는 거에 대해서 나왔거든요. 일반적인 경우 소아 및 장애의 몸무게 보조자가 비해 가벼울 때, 이건 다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 네, 여기에는 안 써 있네요. 어디 갔냐.
네, 여기 지체장애인이 이번에 시험 문제 나왔고요. 지체장애인 경우 여기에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2인 1조가 돼서 피난을 보조하는 거예요. 지체장애인 경우. 요번 시험 문제에 어떻게 나왔냐면은 지체장애인 경우 이 상황을 설명을 하면서 어떤 장애인을 대피시킬 때 피난 보조를 하는 내용에 맞는 것인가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요. 지체장애인의 경우 공황 상태에 빠질 수 있으므로 신속하게 상황을 설명하고 피난을 보조한다. 이러면은 틀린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공황 상태에 빠질 수 있으므로 차분하고 느린 어조로 도움을 주러 왔음을 밝히고 피난을 보조한다. 이 설명을 문구를 지문을 주어주고 어떤 장애인에게 맞는 대피 요령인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지체장애인입니다. 지체장애인. 청각장애인의 경우는 시각적인 전달을 위해 표정이나 제스처를 사용한다. 뭐 시각장애인은 뭐 애매하게 얘기를 하면 안 되고요. 좌측 1m, 우측 2m 이런 식으로 명확한 표현을 하면서 피난을 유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체장애인은 공황 상태에 안 빠지게 천천히 느린 어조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요번 시험에 나왔어요. 여기 나왔네요. 정신지체장애인. 아유, 다시 편집해야겠다. 네, 요번에 시험 문제 나온 건, 이 정신지체장애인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정신지체장애인 어떻게 나왔냐? 이 지문을 주어주고 어떤 장애인의 피난 대피 요령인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습니다. 공황 상태에 빠질 수 있으므로 차분하고 느린 어조로 도움을 주러 왔음을 밝히고 피난을 유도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청각장애인은 시각적인 전달을 위해 표정이나 제스처를 사용한다. 시각장애인은 보시면은 애매한 표현을 하시면 안 되고 좌측 1m, 왼쪽 2m 이런 명확한 표현을 해준다. 시각장애인. 정신지체장애인은 차분하고 느린 어조, 차분하고 느린 어조.
요거를 구분할 줄 아셔야 돼요. 요번에 시험 문제는 정신지체 장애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 읽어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교재가 끝이 나게 됐는데요. 혹시 몰라서 제가 또 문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상기시키면서 한번 풀어보시고요. 풀어보실 때 한 문제당 1분 안에 푸셔야 돼요. 자, 문제를 준비를 했고요. 한 문항당 1분 안에 한번 풀어보세요. 자, 소방계획의 주요 원리가 아닌 것은 1. 종합적 위험관리, 2. 단계적 위험관리, 3. 지속적 발전 모델, 4. 통합적 위험관리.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2번 단계적 위험관리. 이게 아니죠. 소방계획의 작성 원칙이 아닌 것. 1. 실현 가능한 계획, 2. 관계인의 참여, 3. 실행 우선, 4. 계획 수립의 세분화. 정답은요? 4번 계획 수립의 구조화입니다. 구조화. 3번 특정 소방대상물이 둘 이상 있고 관리에 관한 권한을 가진 자가 동일인인 경우 하나의 특정 소방대상물로 보되 그 특정 소방대상물이 특급, 1급, 2급 중 둘 이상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중에 급수가 가장 높은 특정 소방대상물로 본다. 네, 맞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자, 4번. 초기 대응 체계의 인원 편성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초기 대응, 아까 시험 문제 한번 나왔다고 말씀드렸어요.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를 운영 책임자로 지정한다. 대상물의 관리인 등 상시 근무자를 중심으로 한다. 초기 대응체계 편성 시 2명 이상은 수신반 또는 종합방재실에 근무해야 된다. 4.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근무자는 근무위치, 근무인원 등을 고려하여 편성한다.
이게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종합방재실과 응급처치와 소방계획 수립은 다 맞아야 돼요. 다 맞추셔야 돼요. 여기에서 틀리시면은 이 과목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자, 정답은 3번이죠. 초기 대응 시기에는, 초기 대응 체계에서는 편성 인원이 한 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명. 한 명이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종합방지, 소방계획 수립까지 응급처치랑 이 세 가지에서는 웬만하시면은 다 맞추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